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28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성전 심판의 비유로 사용하신 무화과 나무를 다시 언급하시면서 주의 재림 시기를 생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재림의 날은 오직 하나님만 아시기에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한다고 권면하십니다. 28절에서 31절을 보겠습니다. 28절에서 31절은 무화과 나무의 비유입니다. 무화과 나무를 통해 예수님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적으로 예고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그런 상징적 의미보다는 무화과 나무에 달리는 잎사귀를 통해 시간의 흐름을 알아차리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무화과 나무의 잎사귀들이 돋아나서 여름이 오는 것을 아는 것 같이 분명한 징조들이 있을 것이고 그것을 통해 성전 파괴가 임박해 있음을 알게 될 것이라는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이 예언한 성전 파괴는 확실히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마가복음은 이 세대를 현재의 악한 시대를 의미하는 것으로 쓰고 있습니다. 성전 파괴를 시작으로 인자가 다시 오심에 이르기까지 이 일은 현재 악한 시대가 끝나기 전에 다 일어나고 인자가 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 택하신 사람들의 구원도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31절의 말씀은 30절의 전반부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라는 표현과 함께 예수님의 예언의 진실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 51장 6절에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와 이사야 40장 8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는 말씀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내 말이 가리키는 것은 종말에 일어날 모든 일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러나 종합적으로 이 표현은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을 포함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32절에서 37절은 여행하는 주인의 비유입니다. 그날과 그때에 관한 말씀은 30절에 이 세대에 관한 말씀의 균형을 제공합니다. 즉, 이 모든 일이 정확하게 언제 일어날지를 알려고 하는 시도에 대한 경고입니다. 13장 4절에서 제자들이 물어본 언제에 대한 답을 예수님께서 주신 의도는 징조들이 보일 때 조심하고 깨어있으라는 것이지 정확한 날과 때를 알아내어 수선을 떨고 잘못된 길로 가지 말아야 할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교회 역사는 이 경고가 얼마나 무시되었는지를 보여주며 특히 한국교회에 여러 번 있었던 종말과 재림에 대한 경고망동의 역사는 다시 한번 이 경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함을 보여줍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그날과 그때를 아는 이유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이 모르는 것은 이해할 만하지만 아들도 모른다는 것은 사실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0절에서 세베대의 아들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가 그의 오른쪽과 왼쪽에 앉을 것인지에 대한 권한이 주어지지 않았다는 말씀과 비슷한 말씀입니다. 그만큼 종말의 시기와 때는 하늘의 엄격한 비밀에 속한 것입니다. 제자들이 취해야 할 행동은 단지 징조들이 보이면 깨어서 조심하는 것입니다. 천사도 모르고 인자도 모르는 이 엄청난 비밀을 안다고 주장하는 어처구니가 없는 행동들은 교회 역사에서 계속해서 벌어졌던 일이며 다시 한번 우리의 영적 교만함을 돌아보게 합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라는 명령에서는 이미 13장 5절과 9절, 23절에서 반복되었던 말씀입니다. 아그렙레이트라는 깨어있으라 라는 말은 35절과 37절에서 반복됩니다. 따라서 이 두 명령형 동사들은 13장 전체를 아우르는 주제를 잘 보여주는 핵심적 단어입니다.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언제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당장 심판이 일어나더라도 그 심판을 통과할 수 있으려면 항상 준비된 상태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34절에서 37절은 언제 올지 모르는 주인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비유는 무화과 나무 비유에 대칭되는 가르침으로 종말론 가르침의 전체적 균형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마치 달란트의 비유나 열 므나의 비유 같이 시작되지만 다른 가르침을 줍니다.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주인이 각각의 종에게 권한을 주어 일을 맡긴 다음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고 명하고 떠나게 됩니다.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고 명령한 이유는 주인이 돌아왔을 때 어떤 종이 자기가 맡은 일을 제대로 했는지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지기는 이 비유를 13장 29절에 문과 연결하고 있습니다. 또한 깨어있으라는 말은 35절과 37절에 반복된 주제 명령어와 연결됩니다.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는 상황은 종들에게 항상 조심하고 깨어있을 것을 요구합니다. 이 비유에서 집주인은 분명하게 인자와 동일시되는 인물입니다. 그러나 조금 더 큰 맥락에서 집주인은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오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며 인자가 다시 올 때 일어날 일입니다. 집주인이 돌아올 때 종들이 한 일에 대한 검사가 있을 것인데 그것은 종말의 심판을 가리킵니다. 내 시각은 로마의 구분법입니다.
마가복음 6장 48절에 밤 사경쯤에라고 언급된 것은 35절의 새벽과 같은 시간으로 네 번째 경계를 의미합니다. 밤중이 언급된 것은 11장 11절과 19절이며 14장 30절과 72절에서 닭 울 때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시각의 흐름을 철저히 로마식으로 언급한 것은 그의 원래 청중이 이런 구분법에 익숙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집주인은 낮에 오는 것이 정상이지만 이 비유의 핵심 요소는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35절과 36절에서 별안간 너희라는 인칭 복수가 등장하며 청중을 비유 속으로 끌어들인다는 점입니다. 그가 갑자기 왔을 때 종들이 아니라 너희가 잠들어 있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수사학적으로 갑자기 종들은 이 비유를 듣고 있는 청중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들이 잠들어 있는 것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다가 잠들고만 제자들의 모습을 예견합니다. 37절의 말씀은 비유에 등장한 종들과 제자들을 동일시하는 것을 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까지 적용합니다. 13장 전반부에서 네 제자들의 질문에 대답하는 것으로 시작한 모든 내러티브가 이제 마가복음을 읽는 모든 독자들에게 그 범위를 넓히는 순간입니다. 우리말 번역에서 깨어있으라가 문장 앞에 등장하지만 헬라어 문장에서는 37절 마지막에 나오고 또한 13장의 가장 마지막 부분에 이 명령이 주어집니다. 앞에서 강조했듯이 이 말씀이 바로 13장 전체 주제를 아우르는 핵심 명령입니다. 또한 이 명령이 13장의 겟세마네 이야기에서 핵심이 되는 단어입니다. 마가복음의 종말론 가르침에서 윤리적인 핵심을 가장 잘 나타내는 명령입니다. 모든 종말의 징조들을 보게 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 취해야 될 행동과 태도는 깨어서 조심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언제라도 주님을 맞을 수 있도록 영적 긴장을 가져야 합니다. 집주인이 언제든 홀연히 돌아올 때 깨어서 주인을 맞이하는 종은 주인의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깨어있다는 것은 단지 잠들어 있지 않은 상태가 아니라 주인이 맡기신 일을 성실히 감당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주님이 내게 맡기신 일은 무엇이며 나는 성실히 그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지금은 어두운 밤과 같기 때문에 우리가 의식적으로 깨어 있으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잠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영적으로 잠들고 나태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 그것을 이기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될지 묵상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늘 깨어 주님이 맡기신 일을 충실히 감당하며 언제라도 주님을 기쁘게 맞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